여기도 한번 보여주세요. 이쪽도.
그렇죠. 여기에 보면 이 일련 번호들이 나와 있습니다. 일련 번호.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다시 이게 보이도록. 이 일련 번호를 제가 말하기 전에는 그 사람들은 이게 이제 없어진 사실조차도 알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이 봉투가 파쇄가 되어 있습니다. 봉투가 파쇄되어 있고 이 파란 거 다음에 이 도장이 찍힌 것들을 직인 찍힌 것들을 알 수 있고요. 이 당일 투표라면은 인쇄된 잔여 투표지가 옆에 있습니다만 사전투표는 사람이 올 때마다 한 장씩 뽑아서 주는 겁니다. 한 장씩 프린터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분이 없습니다. 여분이 없다는 건 뭐예요? 이건 누군가가 투표를 한 투표 용지가 갈렸다는 겁니다. 그것도 그 경기도에 있는 우체국 근처에서 발견됐다고 하니까 증거로서 수사를 하면 불법적인 사항들이 발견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게 사전투표용지가 맞는 어떤 그런 이유가 뭐죠?
네?
사전투표용지가 맞다는 이유가 무슨 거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요 봉투와 함께 갈려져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QR코드, 제보에 따르면은 봉투 안에 들어있는 거는 당일 투표일 리는 없죠. 그렇죠? 사전투표, 관외 사전투표는 봉투에 들어가서 나오지 않습니까? 봉투와 함께 갈려져 있다는 겁니다.
혹시 그 파쇄된 투표용지에 기표된 흔적이 있나요?
그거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표된 거는 여기 따로 기표된 게 있네요. 여기 있죠? 질문을 잘해주셨네. 여기 기표된 게 있습니다.
기표된 게 파쇄됐으면 그 결정적인 건데요.
그렇죠. 기표된 것이 그것도 봉투에 들어있는 것은 누군가 찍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찍지 않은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 찍은 관외 사전투표라는 거죠. 관외 사전투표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기 뭐야 여분이 남지 않는 겁니다. A라는 사람이 가면 A라는 사람의 신원을 확인한 다음에 A라는 사람의 투표지를 주죠. 그럼 거기다 기표를 하고 그거를 봉투에다 넣죠. 그 다음에 보내야 되는 건데 봉투와 기표 자국과 뭐 이런 것들이 다 여기 뭐 나와 있으니까 나와 있다는 거는 이거는 이제 누군가 기표한 것을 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누군가가 파쇄한 게 되는 거죠. 요 저 도장이 있는 것은 따로 이제 보기 좋게 사람들 따로 모아놨습니다. 여기다가. 그래서 이게 수사를 하게 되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도 제보자를 통해서 입수하신 건가요?
제보자를 통해서 입수했습니다.
그럼 그 제보자가 그 용지를 뭐 그게 실제 용지가 아니고 그냥 따로 프린트, 다른 프린터를 이용해서 프린트하지 않았다라는 건 어떻게 증명할 수 있나요?
제가 증명할 건 아니고요. 그거는 뭐 제가 증명할 건 아니고 그런 <laughs> 허위, 이건 굉장히 위험한 일인데 그런 장난을 했을 리는 뭐 상식적으로 봐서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거를 어디서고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혹시 그러면 그게 이제 이 파쇄된 투표용지가 그 경기도 우체국 어딘가에 있다는 것이 영상으로는 남아 있는가요?
영상이 있으면 저한테 좋겠죠.
아, 그건 없는.
모릅니다. 그 사실은. 영상이 있는지 여부는 제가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혹시 언제 입수했는지는 알 수 있나요?
언제 입수는 뭐 언제 입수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혹시 그분의 그 신원이 드러난다면 제가 말씀드릴 수 없는데, 그 뭐 여러분들 저기 뭐야 예상하시다시피 제가 이걸 흔든 게 지난 11일이었어요. 11일 이전의 상황이겠죠. 11일 하여간 제 11일 이전이라 11일 제 기자회견 했던 그 시점 이전에 있었던 일이겠죠.
대검 하시면 지방은 조금 늦거든요.
예.
같이 가시면.
오늘 페이스북에 올리신 그 내용 관련해서는 이 자리에서는 추가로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예. 뭐 질문이 있으시면 하십시오. 거기에 대한 질문을, 그거는 제가 볼 때는, 매우 중요하고 큰 <laughs> 증거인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다뤄주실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자, 제가 말씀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제가 만약에 이번 일을 꾸민 해커 또 프로그래머라면 이 엄청난 걸작 작품을 하나 만든 겁니다. 걸작 작품을 만들었는데 이 사람이 어디 그걸 자랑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범죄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해커들은 이거는 내가 했다는 증거를 남겨놓습니다. 증거를 남겨놓는데 그 증거를 아주 매우 교묘하게 여러 가지 숫자를 조합하고 그걸 머리를 써서 재가공해야 하는 상태로 남겨놨습니다. 그 사람의 지문을 남겨놨는데 그 지문을 밝혀봤더니 뭐라고 나왔느냐? Follow the party. Follow the party. 라고 나왔어요. 이거는 당을 따르라. 당을 따르랍니다. 여러분, 뭐 당을 따르라는 게 있을 수 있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중국 공산당의 그 구호가 뭔지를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영원 근 당 주. 영원 근당주. 영원히 당과 함께 가자. 이겁니다. 그래서 앞에 영원을 빼면은 follow the party가 돼요. Follow the party. 그게 숫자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겁니다. 이런 그 숫자의 배열이 있어요. 배열이 있는데 배열 중에 하나의 누가 봐도 특이한 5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5라는 숫자가 왜 들어갔을까? 이거는 법칙에서 어긋나는 5라는 숫자가 있어요. 그래서 5를 중심으로 해서 배열을 다시 해봤어요. 그런 다음에 그거를 7개씩 나누어서 다 그 선거구의 숫자를 더한 다음에 그거를 100에 가까운 숫자가 나도록 특정 숫자로 나눠봤습니다. 그러니까 111, 뭐 100에 가까운 숫자로 나눠본 다음에 그걸 이진법으로 만들었어요. 이진법. 이진법으로 딱 만들면 숫자가 나오는데 6개의 숫자가 나오는데 그 앞에 0, 0을 집어넣으면 문자가 됩니다. 알파벳이 돼요. 그 알파벳을 하나하나 짚어갔더니 F, 놀랍게도 F, O, L, L, O, W 하고 가운데에는 해독할 수 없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 건너뛰고 다음에 T, H, E 하고 하나 떼고 P, A, R, T, Y가 나왔어요. Follow the party 라는 중국 공산당의 구호가 거기에 이렇게 쪼물딱거려가지고 딱 했더니 나온 거예요. 자, 이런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우연히 그게 거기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또 이제 숫자가 나오잖아요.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겁니다, 바로. 이게 영원 건당 주. 영원히 당과 함께 건, 근이죠, 근. 건, 건당주. 당과 함께 뛰자. 영원히 당과 함께 가자. 라는 이 문구를 이 문구를 그 많은 숫자 가운데 심어놓은 겁니다. 자, 그것에 대해서는 없어졌군요. 그것에 대해서는 이게 이제 쉽지 않은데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계신 중에 말씀을 드리면 지금 숫자로 해서 이 사람들이 어디에다 몇 표를 주고 해서 이번에 건을 만들었는지 완벽하게 밝힐 수 있는 수식이 나왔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관심이 있는 분들은 말씀해 주십시오. 그럼 제가 제공하겠습니다. 이게 들어있었다면 이 영원 근당주 이걸 빼고 영원히는 빼고 당과 함께 가자, 당과 함께 하자는 이 구호가 많은 숫자들 가운데 들어있었다는 것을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